또 생일이네. 달력에 동그라미 쳐둔 날짜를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중얼렀다. 예전엔 이날이 그렇게 기다려졌는데 지금은 그냥 하루가 더 지나간 느낌이다. 부엌 시계 초침이 또각또각 소리를 낸다. 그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들리는지 모르겠다. 어쩌면 너무 조용해서일까. 식탁 위에는 내가 새벽부터 끓인 미역국 한 냄비가 김을 내뿜고 있다. 성한이가 오면 같이 먹으라 해야지. 그 생각 하나로 이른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였다. 국물을 보며 간을 보는데 짠지 싱거운지도 모르겠더라. 혀끝이 둔해진 건지 마음이 허한 건지. 그릇 옆엔 접시 하나, 수저 두 벌. 아무도 오지 않을 걸 알면서도 습관처럼 두 개를 놓는다. 이제 그런 버릇조차 나를 위로하는 유일한 일상이 되어버렸다. 성한이는 출장이라 못 온다고 했다. 며느리는 회의가 많다며 문자 한 줄 남겼다. 어머님, 오늘은 힘들 것 같아요. 나중에 인사드릴게요. 짧은 그 문장을 수십 번 읽었다. 나중에가 언제인지, 정말 인사드릴 마음이 있는 건지 확신할 수 없었다. 김치통을 꺼내면서 괜히 한숨이 새어나왔다. 지난주에 담근 총각김치가 딱 익었더라. 그걸 보니 성한이 어릴 적 생각이 났다. 매운 걸 못 먹는다고 이빨로 살짝 베어 물곤 엄마, 이거 맵다. 물. 하며 달려오던 얼굴. 그때는 웃음이 끊이질 않았는데 이젠 그 기억이 더 아프게 다가온다. 창밖을 보니 아랫집엔 배달 오토바이가 섰다. Happy Birthday 노래가 짧게 흘러나왔다. 누군가의 생일이겠지. 나도 잠시 내 문 앞을 힐끔 봤다. 조용하다. 아무것도 없다. 그게 그렇게까지 서글플 줄 몰랐다. 식탁에 앉아 티비를 켰지만 아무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드라마 속 배우들이 웃고 떠들지만 그 소리가 내 공간에 닿지 않는다. 리모컨을 던지듯 끄고 나서 괜히 싱크대 앞에 섰다. 남은 미역국을 한 번 더 데웠다. 끓는 소리가 방 안 가득 퍼졌다.
그 소리마저 사람 목소리처럼 느껴졌다. 엄마, 기다려요. 순간 누군가의 목소리가 등 뒤에서 들린 듯했다. 나는 얼른 고개를 돌렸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다. 냄비에서 김만 하얗게 피어올랐다. 손끝이 떨렸다. 괜히 장롱 문을 열고 오래된 김꾸러미를 꺼냈다. 성한이가 좋아하던 김. 그거라도 들고 가면 조금은 반가워하겠지. 그 생각에 김 두 장, 김치 한 통, 미역국 한 그릇을 봉투에 담았다. 비닐봉지 끈을 묶는데 손이 자꾸 떨렸다. 이걸 왜 챙기고 있지? 스스로에게 물으면서도 손은 멈추지 않았다. 현관문을 닫을 때 바람이 스쳤다. 그 바람 속에 오래된 목소리가 묻어 있었다. 엄마, 나 금방 갈게. 그때의 어린 성한이 목소리 같았다. 나는 그 자리에 한참 서 있었다. 귀가 멍해질 정도로. 하지만 문을 열면 또 공기만 남겠지. 그래서 그냥 걸어 나왔다. 버스 정류장까지 천천히 걸었다. 발밑에 낙엽이 바스락거렸다. 손에 든 봉지가 흔들릴 때마다 안에 담긴 국물 소리가 철렁였다. 그게 마치 내 마음 같았다. 그래, 가야지. 이렇게라도 챙겨줘야 마음이 놓이지. 혼잣말을 하며 버스를 탔다. 창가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었다. 세월이 이렇게 흘렀구나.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하루일 텐데 나에게는 유난히 길고 쓸쓸한 생일이었다. 그때까진 몰랐다. 오늘이 내 생일이 아니라 내 삶이 조용히 변하기 시작한 날이 될 줄은. 버스 창밖으로 겨울 햇살이 스며든다. 눈부신데 따뜻하진 않다. 손에 든 비닐봉지 속 미역국이 식어가는 냄새가 은근히 올라왔다. 나는 자리에 앉아 창가 너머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멍하니 바라봤다. 도로 옆 은행나무는 거의 다 벗겨져 있었다. 잎 몇 장이 남아 바람에 매달려 흔들리고 있었다. 그 모습이 꼭 나 같았다. 겨우겨우 매달려 있는 느낌. 버스 안에는 젊은 사람들 뿐이었다. 이어폰을 꽂고 스마트폰을 쳐다보며 서로에게 아무런 관심도 주지 않는다. 그 속에 섞여 있는 내 모습이 어딘가 어색했다. 다음 정류장은 중앙시장입니다.
기계음이 들려오자 나는 비닐봉지를 꼭 쥐었다. 성한이 회사 근처까지 가려면 두 번은 더 갈아타야 했다. 그래도 가야 했다. 내가 안 가면 오늘은 그냥 지나갈 거야. 그 생각이 나를 붙잡았다. 버스에서 내리자 찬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거리에선 붕어빵 굽는 냄새가 퍼졌다. 겨울이면 늘 함께 사 먹던 기억이 났다. 엄마, 팥 든 거 말고 슈크림. 성한이가 그렇게 말하던 목소리가 귓가에 스쳤다. 나는 모르게 발걸음을 멈췄다. 잠깐 눈을 감았다 뜨니 붕어빵 아저씨가 나를 이상한 눈빛으로 보고 있었다. 어머니, 하나 사세요. 따끈해요. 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다른 데 가봐야 해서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손이 너무 시려서 돈을 꺼낼 힘조차 없었다. 사거리에서 신호가 바뀌길 기다리는데 누군가 내 옆을 스쳐 지나갔다. 향수 냄새가 확 끼쳤다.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그 향? 며느리 민정이가 쓰던 냄새였다. 나는 고개를 돌렸다. 멀리서 검은 코트를 입은 여자가 걸어가고 있었다. 민정이 같았다. 정말 너무도 닮았다. 민정아? 작게 불러봤지만 소음에 묻혀 아무도 돌아보지 않았다. 나는 본능처럼 그 여자를 따라 걸었다. 발걸음이 빨라졌다. 그녀가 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 나도 멈칫거리다 문 앞까지 다가섰다. 간판에는 시온산부인과라고 적혀 있었다. 이름이 낯익었다. 민정이 다니던 병원이었다. 나는 문을 밀까 말까 망설였다. 설마. 그때 문틈 사이로 여자의 옆모습이 보였다. 정말 민정이었다. 손엔 쇼핑백이 들려 있었고 그 안에는 작은 초록 상자가 보였다. 포장지에는 Happy birthday 문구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순간 내 심장이 세게 쿵 울렸다. 성한이 생일은 여름인데. 그럼 이건 누구 거지? 나는 숨을 고르며 유리문 너머를 봤다. 민정은 접수대에서 무언가를 말한 뒤 급히 뒷문 쪽으로 사라졌다. 몸이 굳었다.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왠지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었다. 손에 든 미역국 봉투가 점점 식어갔다. 그때 간호사가 나를 힐끔 보았다.
어머니, 예약하셨어요? 나는 얼떨결에 아니요, 아니에요라고 말하고 고개를 숙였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민정이가 왜 여기에 있었을까? 왜 선물 상자를 들고 있었을까? 그리고 왜 나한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나는 천천히 병원을 나왔다. 햇살이 점점 기울어가고 있었다. 바닥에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그 그림자 끝에서 내가 마치 다른 사람의 삶을 엿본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버스 정류장으로 향하며 나는 봉투를 꼭 끌어안았다. 식은 미역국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차가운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이 낯설었다. 혹시 내가 모르는 일이 있는 걸까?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날 이후로 나는 이상하게 불안해졌다. 집으로 돌아와도 문득문득 그 초록 상자와 민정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리고 이상하게 오늘의 생일이 누군가의 생일이 아니라 무엇인가 끝나버린 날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눈을 감으면 병원 앞에서 본 민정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다. 그 초록색 상자, 그리고 낯선 표정. 마치 뭔가를 숨기는 사람 같았다. 시계는 새벽 세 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창밖엔 비가 내렸다. 창문에 부딪히는 빗방울 소리가 마음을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성환이한테 물어봐야 하나? 그 생각이 스쳤지만 곧 멈췄다. 괜히 싸움이 될까봐 입이 떨어지질 않았다. 그 애는 늘 바쁘다. 전화하면 엄마 나중에 얘기해요라며 끊곤 했다. 그 나중에가 언제였는지 내겐 늘 오지 않는 시간이었다. 거실로 나와 불을 켰다. 탁자 위엔 미처 치우지 못한 미역국 그릇이 있었다. 국물은 이미 굳어 있었고 냄새가 시큼했다. 숟가락을 들어 한번 휘젓다가 조용히 내려놓았다. 그 순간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톡, 톡. 천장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듯한 소리. 나는 고개를 들어 천장을 바라봤다. 물 얼룩이 번져 있었다. 며칠 전 비가 새던 그 자리였다. 또 새는구나.
혼잣말을 하며 물받이를 놓으려다 문득 발밑에 떨어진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다. 하얀 종이 위엔 숫자 몇 개가 적혀 있었다. 십 점 이칠 마이너스 천사백 시온산부인과. 어제 본 그 병원 이름이었다. 손이 덜덜 떨렸다. 이게 뭐지? 뒤집어 보니 메모 끝에 작은 글씨로 민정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언제 떨어졌는지, 왜 내 집에 있는지도 알 수 없었다. 잠시 멍하니 서 있다가 창밖에서 차 소리가 들렸다. 시간은 새벽 네 시 반. 이 시간에 누가 이렇게 서두를까? 커튼을 살짝 젖히니 골목 아래에 검은 에스유브이 한 대가 서 있었다. 차 안에서 누군가 통화를 하고 있었다. 가로등 불빛에 잠시 비친 얼굴. 익숙했다. 성안이었다. 나는 얼른 커튼을 닫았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성안이가 왜 이 시간에? 그제야 손에 들고 있던 종이를 다시 보았다. 십 점 이칠 오후 두 시 시온산부인과. 오늘 날짜였다. 아침이 되어도 마음은 진정되지 않았다. 평소처럼 차를 마시려 해도 컵이 덜덜 떨려서 차를 흘렸다. 머릿속에선 온갖 생각이 뒤섞였다. 민정, 시온산부인과 초록상자, 그리고 새벽의 성안. 이 모든 게 우연일까? 점심 무렵 나는 결국 밖으로 나섰다. 손에는 작은 쇼핑백이 들려 있었다. 겉으로는 평범한 외출이지만 내 마음은 마치 도둑질하러 가는 사람처럼 조마조마했다. 시온산부인과 앞에 도착했을 때 내 숨소리가 들릴 만큼 조용했다. 문 안으로 들어가자 어제 봤던 간호사가 내 얼굴을 기억한 듯 웃었다. 어제 또 오셨네요? 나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네, 그냥 잠깐 볼 일이 있어서요. 로비 의자에 앉자 내 앞쪽 복도 끝에서 누군가가 나오는 게 보였다. 하얀 마스크를 쓴 여자. 눈빛이 익숙했다. 민정이었다. 그녀는 급히 복도를 지나 접수대에 뭔가를 내밀었다. 간호사가 봉투를 받아 서류함에 넣는 걸 봤다. 그 순간 내 손에 힘이 빠졌다. 쇼핑백이 바닥으로 떨어지며 턱 소리를 냈다. 민정이 그 소리에 고개를 돌렸다.
우리 눈이 마주쳤다. 순간 공기가 멈춘 듯했다. 민정의 표정엔 놀람과 당황이 뒤섞여 있었다. 어머니, 여기 웬일이세요? 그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조용히 물었다. 너 여기 왜 온 거야? 민정은 잠시 말을 잃더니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그게 친구 대신 서류 좀 전달하러요. 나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다. 그녀의 시선은 자꾸 문 쪽을 향하고 있었다. 마치 누군가 나오길 기다리는 사람처럼. 그리고 바로 그때 복도 끝에서 남자의 그림자가 비쳤다. 하얀 가운 차림의 의사였다. 하지만 그 사람의 얼굴을 보는 순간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그 의사는 분명히 성한이었다. 순간 숨이 멎었다. 하얀 가운, 검은 뿔테 안경, 익숙한 걸음걸이. 그건 분명히 내 아들 성한이었다. 나는 자리에서 얼어붙은 듯 서 있었다. 민정은 내 표정을 읽었는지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성한은 나를 본 순간 짧게 눈을 크게 떴다. 그러고는 급히 고개를 돌렸다. 마치 나를 모르는 사람처럼. 성한아? 목소리가 떨렸다. 그 이름을 부르는 내 음성이 병원 복도에 메아리쳤다. 민정은 손을 내밀어 나를 막으려 했다. 어머니, 잠깐만요, 이건. 하지만 나는 이미 복도 쪽으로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그 말을 꺼내자마자 성한의 어깨가 살짝 움찔했다. 그는 마스크를 벗으며 조용히 말했다. 엄마, 잠깐 밖에서 얘기하자. 그 짧은 문장 안에 수많은 감정이 뒤섞여 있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를 따라 병원을 나섰다. 밖에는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었다. 병원 앞 가로수 잎에 물방울이 맺혀 있었다. 성아는 비에 젖은 머리카락을 뒤로 넘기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엄마, 오해하지 마. 그의 첫마디였다. 나는 손에 든 쇼핑백을 꼭 쥐었다. 오해? 내가 병원 가운을 입고 있는 게 오해야? 나 여기 근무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의 말은 흐릿하게 끊겼다. 그럼 뭐야? 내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다.
비가 얼굴을 때렸지만 눈물인지 빗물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다. 성아는 결국 고개를 숙였다. 엄마, 민정이가 아이를 잃었어요. 그 말에 내 몸이 굳어버렸다. 뭐라고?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지난달에 유산이 있었어요. 그때부터 민정이가 많이 불안해했어요. 내가 옆에서 좀 도와주고 있었어. 그래서 병원에 같이 다니고 있었던 거야. 나는 한참을 멍하니 바라봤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그토록 불안했던 이유가 이거였나? 민정의 표정, 초록 상자, 낯선 병원 방문. 모든 조각이 하나로 이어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시리게 아팠다. 그럼 왜 말 안 했어? 왜 나한테 숨겼어? 성아는 대답하지 않았다. 비 내리는 소리만 들렸다. 그 침묵이 오히려 모든 걸 설명해 주는 것 같았다. 엄마한텐 말 못할 일. 그 짧은 생각이 가슴을 찔렀다. 엄마, 미안해. 엄마 걱정시킬까봐 말 못했어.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났다. 넌 늘 그랬지. 어릴 때도 힘들어도 티 안 냈지. 그 말이 입 밖으로 새어나왔다. 성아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다. 민정이는 지금 어때? 조금 나아졌어요. 오늘도 진료받고 약 타러 왔어요. 그의 말이 끝나자 병원 안쪽에서 민정이 나오며 두 손을 비비며 말했다. 어머니, 죄송해요. 숨길 생각은 아니었어요. 그냥 괜히 말하면 부담드릴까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알았어. 그럼 됐다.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왔지만 내 안에서는 여전히 무언가 흔들리고 있었다. 셋은 잠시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비는 계속 내렸고 그 빗속에서 우리 셋의 그림자가 길게 번졌다. 그때 성안이 갑자기 말했다. 엄마, 그런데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이 병원. 그 말에 나는 잠시 멈칫했다. 그냥 우연히 봤어. 거짓말이었다. 나는 민정을 따라왔고 몰래 지켜봤다. 그 순간 성안의 표정이 어딘가 불안하게 일그러졌다.
엄마 혹시 어제 새벽에 우리 집 앞에 있었어요? 그 한마디에 심장이 멎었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성아는 고개를 돌렸다. 엄마, 그건 그냥 잊어요. 지금은 민정이만 생각하면 돼요. 그의 말투가 낯설게 차가웠다. 나는 느꼈다. 그 말 속에 또 다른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그게 뭔지는 모르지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천천히 병원 문을 등지고 걸었다. 머릿속엔 하나의 문장만 맴돌았다. 어제 새벽에 우리 집 앞에 있었어요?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속을 싸늘하게 파고들었다. 그날 이후 나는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눈을 감으면 성안의 얼굴이 떠올랐다. 어제 새벽에 우리 집 앞에 있었어요? 그 한마디가 내 귓가에서 계속 맴돌았다. 나는 그 말의 의미를 곱씹었다. 그리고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봉투 하나를 꺼냈다. 거기엔 성안이 어릴 적 나에게 보냈던 편지가 들어있었다. 엄마, 나 커서 의사 될 거야. 아픈 사람 다 낫게 해줄 거야. 그 글씨를 손끝으로 더듬는 순간 눈물이 스르르 흘러내렸다. 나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병원으로 향했다. 이번엔 숨어서가 아니라 정면으로. 성안과 민정이 진료를 마치고 나오는 시간이었다. 내가 병원 문을 열고 들어서자 둘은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나 이제 숨기지 않을게. 내 말에 두 사람은 말없이 내 얼굴을 바라봤다. 그날 새벽 내 집 앞에 있었어. 그냥 내가 괜찮은지 보고 싶었어. 내 목소리가 떨렸다. 근데 창문 너머로 불 꺼진 방을 보는데 왠지 모르게 너무 슬프더라. 성아는 잠시 말이 없었다가 조용히 의자에 앉으며 말했다. 엄마, 사실 저도 알아요. 그날 새벽에 창문 사이로 엄마가 서 있는 거 봤어요. 나는 그 자리에서 숨이 멎는 듯 했다. 왜 아무 말 안 했어? 그때 말하면 엄마가 더 아플 것 같았어요. 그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다. 한참 동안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시간만이 천천히 흘러갔다. 민정이 내게 다가와 조용히 손을 잡았다. 어머니, 저희 이제 괜찮아요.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요. 그 말에 나는 그제야 조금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그래, 다행이네. 입술이 떨렸다. 근데 나도 이제 솔직해야 할 것 같아. 두 사람의 시선이 내게로 향했다. 사실 며칠 전부터 기억이 자꾸 끊겨. 어제 일도 오늘도 흐릿하게만 남아. 성안의 얼굴이 굳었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의사 말로는 노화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원인일 수도 있대. 나는 애써 웃었다. 그래서 이번 생일엔 꼭 너희 얼굴 보고 싶었어. 혹시라도 다음 생일엔 기억이 안 날까 봐. 그 말에 민정이 조용히 입을 막았다. 성아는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잡았다. 그의 손은 어릴 적처럼 따뜻했다. 비는 어느새 그쳐 있었다. 병원 창문 밖으로 햇살이 스며들었다. 나는 그 빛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성안아, 엄마가 그동안 너무 집착했나 봐. 내가 멀어질까 봐 자꾸 붙잡고 싶었어. 근데 이제 알겠어. 놓아주는 게 사랑일 수도 있구나. 성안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엄마, 저도 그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멀어지는 게 아니라 더 깊이 이해하는 거라는 걸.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 고요했다. 햇살이 세 사람의 얼굴을 감쌌다. 그리고 나는 아주 작게 속삭였다. 고마워, 내 아들. 그 말이 끝나자 성안이 조용히 내 어깨에 손을 얹었다. 민정은 눈시울을 붉히며 뒤를 돌았다. 세 사람 사이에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며칠 후 나는 성안에게서 사진 한 장을 받았다. 꽃이 활짝 핀 병원 정원, 그 가운데 웃고 있는 두 사람. 사진 밑엔 짧은 글이 적혀 있었다. 엄마, 이제 우리도 다시 피어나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따뜻한 무언가가 번졌다. 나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리고 탁자 위에 초 한 개를 켰다. 작은 불빛이 흔들리며 벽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건 마치 내 곁을 떠나지 않은 시간들이 조용히 웃고 있는 것 같았다. 그날 밤 나는 오래된 일기장을 꺼내 한 줄을 적었다. 기억이 사라져도 사랑은 남는다.